A부터 시작해서 B까지 들어가는 B5 이 길이를 구하래. 그럼 이 길이 구하려고 하면 뭘 봐야 돼? 얘 직각삼각형을 봐야 되겠지. 괜찮아, 이해가? 직각삼각형의 요변 길이는 당연히 1일 거고 평행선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중요한 건데 무슨 말인지 이해 가냐 안 가냐?
8,
그래야 A부터 B5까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잖아. 근데 이 길이는 또 뭐랑 똑같아? 올라가면 B4랑 똑같죠. 얘 올라가면 콤파스 대가리 여기 올라가. A부터 B8, A부터 A4까지의 길이는 A5까지의 길이는 뭐랑 똑같아? B4랑 똑같겠지. 무슨 말하는지 최첨단 소리인데. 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이해 왜? 내가 해놓고서 스스로 놀라서. 이해 가 안 가? 이해가? 아, 그러면 거꾸로 계속 올라가 봐. 아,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모형 길이가 필요해. 얘 길이가 필요하겠지.
네, 네,
그리고 규칙이 필요하겠죠. 그럼 A부터 B1까지의 길이가 얼마 나오겠냐? 이거 루트 2지.
네.
그 다음 건. 이거는 무조건 하나씩 커진다가 아니라 구해보라 그랬어 내가. 얘가 루트 2. 내려가면 2점 뭐야? 루트 2지. 얘 길이가 얼마? 루트 2.
루트 1,
얘는 얼마? 1이지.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얘 빗변은 루트 3.
루트 3, 루트 4,
그 다음 건. 오케이. 그럼 규칙 찾아. B1이 루트 2야.
네, 3, 루트 6,
B2는 루트 B5는? 오케이. 뭔 말하는지 이해 가나?
8,
그럼 A부터 시작해서 B5까지 길이는 얼마라는 얘기야?
2, 6,
이해가? 그렇게 규칙을 찾으면 돼. 됐어요?
네.
그 다음 몇 번?